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혼자 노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피가 난... 갑자기 언니가 옛날에 사온 인형 만들기가 생각나서 인형을 만들고 있고요. 저거 만들다가 손 여러 번 찔러서 피도 봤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만들어주고요. 틈틈이 자랑도 하면서 계속 계속 만듭니다. 그리고 갑자기 통대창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반은 굽고 반은 에어프라이어기에 돌려줄 거예요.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유튜브 보면서 열심히 구워줬답니다. 사람들이 기름이 막 튄다고 해서 이것저것으로 막아봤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튀더라고요. 아주 다행입니다. 물도 끓여줘요. 중간에 에어프라이어기 체크도 해주고요. 아, 이 에어프라이어기는 작아가지고 버섯이 조금밖에 없어요. 브금 아니고요. 대창에서 나는 소리예요. 왜 저런 소리가 나는지. <laughs> 시끄러워.
빨리 불닭볶음면 가자.
불닭도 끓여줄게요. 남김없이 다 넣어요. 짜잔. 와, 기름 봐. 이거 맞나요? 이거 뜯을 때마다 꼭 이래요. 남기지 않고 다 짜줍니다. 다. 기름탕이 완성됐어요. 소리가 더 커졌어요. 무슨 고양이 우는 줄.
버섯. 뭐야? 이거 맞나? 음.
버섯탕에 기름 넣어줬어요.
뭔가, 오, 이거 뭐야?
아! 아.
이게 된 거겠지? 굳이 안, 휴지 안 깔아도 되나? 된 거겠지? 어, 어, 어. 그치? 기다려, 계속 찍어.
계속 찍어주는 언니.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맛있어 보이나요? 음.
됐어.
바삭하지도 않고 이상해요.
어.
이게 뭐지?
아, 저 옷은 고등학교 때 받은 건데 아직도 입고 있네요. 제 최애 잠옷이랍니다. 침 아니고요. 기름이에요.
와, 기름 맛밖에 안 나.
이거 대창이 아닌데?
맛을 믿을 수 없어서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역시나 처음 생각했던 그 맛 그대로예요. 웃음만 나오는 맛.
이건 괜찮을 수도 있구나.
잘라서도 먹어볼게요. 음, 아주 똑같아요.
김치찜 먹고 싶다.
이거 그냥 김치찜에 넣어버릴까? <laughs> 아, 진짜 별론데?
파김치.
자, 이걸로, 이거랑 먹어봐. 이거 안에 물이 들어있네. 와.
와, 이거 어떻게 먹냐, 진짜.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니야? 맛이 없어도.
기름이 그냥 쭈르륵 나오는데 어떡해.
그래도 다 먹었습니다. 근데 나 왜 또 생각나지?